가자.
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오 년 아, 일월 십육일입니다. 일요일이고요. 아, 저녁 한 어, 십칠 시 삼십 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지금 어, 구름이 좀 짙게 이렇게 안개처럼 미세먼지처럼 이렇게 많이 꼈네요. 아, 일요일 날은 아, 저는 충분하게 몸도 마음도 좀 쉬려고 합니다. 근데 아이들 이제 견사관리 쭉 둘러보고 어, 대변 활동 시키고 좀 답답해서 예, 그 산책을 나왔습니다. 아, 오늘 저하고 함께 어, 길벗으로 길벗을 벗삼아 아, 나온 아이는 아, 진명입니다. 어, 진명이는 아, 팔십 년 노랭이 계열 어, 탁구 어, 부견이고, 모견은, 모견은 황실입니다. 근데 황실이 자견의 특징이 아, 좀 몸이 작습니다. 이제, 이제, 어, 사이즈가 어, 진돗개가 물론 좀 큰 대형견도 있지만은 어, 우리가 그 중형견이라고 하는데 그 중형견 기준에 들어오는 아, 숙개는 어, 사십팔에서 오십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 그 사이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아, 통골형개는 아니고 어, 이제 후두형 어, 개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요즘 이제 후두형 그 개처럼 아주 마른 거는 아니고, 예, 또 좀, 어, 그래도 어느 정도 탄탄한 체형을 어, 가지고 있죠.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어, 뭐 진돗개 키울 맛이 난다, 어, 예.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을 정도로, 예. 하여튼 어, 그, 어, 통골형개, 아, 뭐 각골형개 그런 개는 어, 아닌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음, 최대 저 장점은, 아, 모질이 다 이렇게 살아있고, 아, 안색이 잘 익은 대추빛깔이라고 하는데, 뭐 옛날 그 원로분들이 뭐 어떤 개는 뭐, 아, 눈에서 불이 뚝뚝 떨어진다, 아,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진명이가 안색이 굉장히 붉습니다. 네. 어, 황실이 자견들이 대체적으로 눈이 붉다. 네, 특히 우리 진명이는 아주 안색이 붉은데, 제가 지난 시월 이십육일 날, 아, 진도군 우수계 선발대회에, 어, 우리 진명이를 데리고, 아, 나가서 사전심사 전날 하고, 아, 본선에서 오전에, 어, 심사하고 오후에 약 한, 어, 삼십 마리 선발하는데, 어, 그 심사에는, 어, 못 들어가고, 어, 사전심사에서, 어, 합격했는데 본심사에서는, 아, 쳐다보지도 않아요. 예, 그럴 것 같으면은, 아, 아예 심사위원들이, 어, 사전심사에서 가라고 하면 좋을 텐데, 어, 진도에서 자고 뭐 숙식하면서, 아, 불편한 게 많잖아요. 예, 쉽게 말해서 이제 경기 활성화 차원에서, 아, 좀 돈을 쓰고 가라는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다음날 이제 본심사에는, 아, 심사위원들이 아예 눈길을 안 줍니다. 예, 좀 그런 게 안타깝더라고요. 일로와! 일로와! 아, 진돗개가 이제 콜이 좀 안 된다고 하는데, 어, 물론 이제 동물 같은 거 보면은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우리 진명이는, 어, 제 말 한마디만 아주 콜을 합니다. 어, 가자. 어, 옳지. 어, 그래. 일로와. 진명아, 진명아, 아저씨, 일로와.
앉아. 그렇지. 야, 좋아. 앉아. 기다려. 아, 어. 안색 한번 보여줄까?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진영이. 아, 왔어. 이봐, 눈, 눈. 예, 아직 퇴화하지 않은 어, 진돗개 안색은 이래요. 이 안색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어이, 아저씨, 일로와. 아, 애견인 분들 중에 어, 이제 그 믹서견을 키우시는 분이나 현재 그, 어, 어느 협회 어, 총재님을 좀 상처 입은 분들이, 아, 제가 다소 그분을 어, 포장하듯이 이렇게 칭찬하면 어, 적대감을 드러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점은 좀, 어, 죄송스럽기도 해요. 저도 좀 상처 많이 받고, 아, 그런 것도 있지만은, 어, 저는 분명히, 어, 공과 사를 구분해서, 아, 잘못된 점은 나름대로, 어, 또 이야기하고, 어, 그분이 또 잘한 업적에 대해서는, 아, 저는 또 사실 그대로 또 애견인분들께 주장을 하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 우리가 현 시대를 살아가면서, 아, 이게 순종 진돗개, 옛 전통, 전통 진돗개를, 아, 만나기가 힘듭니다. 일로와. 아, 그나마 일로와, 일로와. 그나마 이제 그분이 어떤 국가, 어, 나라에서, 어, 실패한 일, 아, 여러분들이, 아, 노력해도 못한 그 일을, 어, 나름대로, 아, 잘 이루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아, 순종이 또 문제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은, 아, 또 찾으시고 사랑하시고, 아, 아끼시는 분들, 어, 그분께 또 꼭 필요한 그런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진명아, 같이 가야지. 일로와, 일로와, 같이 가. 옳지. 어. 가자, 가자. 자, 또 집 안에만 이렇게, 아, 있자니, 아, 몸도 마음도 좀 무거워서 그냥 오늘은 한 삼십 분 코스를 이렇게 두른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또 아주, 어, 강추위가 온다고 하는데, 어, 영하 팔 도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푹 하다가 또 갑자기 추워지면은, 아, 체감온도는 더 추, 춥게 느껴지는데, 네, 애긴 여러분들 단디하시고, 아, 특히 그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들, 아, 안전 건강 잘 챙겨 가면서, 아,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또 남은 일요일 잘 쉬시고, 예, 월요일, 아, 힘차고 건강하게, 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일로와, 일로와, 같이 가. 같이 가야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어, 개마다, 아, 진돗개가 제가, 아, 여러 마리 가지고 있지만은, 생활하고 있지만은, 다 외형도 틀리고, 아, 성품도 조금씩 틀립니다. 그러나 이제 진돗개의 본성, 성품, 아, 이런 것들은 대체적으로 가지고 있지만은, 어, 외형, 성품, 예, 사람도 키가 큰 사람, 작은 사람, 뚱뚱한 사람, 마른 사람 있듯이, 어, 그러나 이제, 어, 유럽 서구 체형하고 한국 사람 체형하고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 진돗개의 어떤 그런 체형, 외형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고, 또 안색도, 아, 퇴화하는, 퇴화된 그런 아이들 진돗개들 뭐 나오고, 또 안색이 아주, 아주 좋은 우수한 객체들도, 어, 공존하는데, 어, 성품도 어, 내성적인, 조금 보면은 아, 수줍음을 타는 아이들 있고, 또 사람을 좀 잘 따르는 외향적인 그런 진돗개도 있고, 또 순한 개도 있고, 어, 좀, 아, 독한 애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네, 이제 진돗개는 진돗개다운 좀, 아, 칼칼한 맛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 또 그게 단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좀 성품이 착한 아이들은, 어, 그런 또 객체를 원하는, 어, 마니아분들이 갖다 키우시고, 아, 나는 좀 독한 개를 키우고 싶다, 아, 그럼 그런 개를 좀 선택하시면 되는데, 아, 모견을 보면 됩니다. 모견. 아, 성품은 모견 쪽을 많이 닮으니까요. 일로와 진명아, 일로와, 일로와. 이렇게 저렇게 많이 떨어져 나가지 않는데, 야, 어, 안 되겠네. 어. 어, 애견인 여러분들 중에, 아, 진돗개를 한번 키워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 입양 전에 충분히, 아, 그런 점에 대해서 이제 브리더하고 나름대로 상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브리더 분들도 아, 너무 내 개 한 마리 팔아먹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어, 그분의 환경, 또 원하는 진돗개 성향, 아, 이런 거를 좀 대화를 나누고, 아, 좀, 아, 좋은 부인, 부, 어, 좋은 분께, 어, 어, 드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냥 저한테, 어, 개 한 마리 좀 가져가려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은, 아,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다행히 차가 많이 안 다니고 이게 속도를 내는 그런, 아, 도로가 없기 때문에, 아, 이렇게 풀어놓고 다녀도, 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같이 가야지. 어? 진명아, 같이 가. 그래, 가자. 아, 여러분께서 아, 반려생활 하시면서 개를 잘 선택하면은 열 친구 부럽지 않고, 개를 잘못, 마-, 잘못 만나면은 아, 신세 조질 수가 있습니다. 어, 아주 십 년이 지옥 같은 그런, 어, 생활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야, 가자! 어, 입양에 대해서 좀 신중하시기를, 어, 제가 조언드립니다. 어, 특히, 어, 이제 혼혈견 문제가 되는 게, 아, 몸속에 맹견의 피가 흐를 수 있다. 아, 제가 여러 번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아, 순수 토종 진돗개가 좋은 게, 아, 우리가 진돗개의 어떤 좋은 성품을 기대하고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요. 아, 이제 혈이 섞였다는 거는 그 몸속에 악마 근성이 좀 있을 수도 있다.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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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일로 와. 일로 와. 진명이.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 알았어. <laughs> 알았어.
또 아이들하고 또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아, 우리 진명이가 잘 싸우진 않는데 그래도 우리, 아, 예방이 중요하잖아요. 예. 항상 무슨 일이 있을 수 있다, 아, 그런 생각을 항상 견주는, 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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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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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laughs> 으, 말 안 듣네.